비씨엠은 콘텐츠 유통에 있어서도 세계 속의 마켓으로서 이제 성장할 수 있도록 차별화되고 특화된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전 세계에서 소위 그 전시될 수 없는 아주 양질의 훌륭한 콘텐츠가 출품이 되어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틀을 만들어가는 것이 이제 무엇보다 중요하고 생각하고, 또 문화 콘텐츠 거래소 역할을 통해서 어, 우리나라가 문화 콘텐츠 강국으로 커가는 데 기여를 해서 비씨엠 맹실공이 아시아 콘텐츠 허브로서 목표를 설정해 놓고 최선을 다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